도심하천 워터파크 신천 물놀이장이 십 일 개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국제 쿨산업전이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베트남 다낭시 대표단이 대구를 방문해 한국 베트남 주요 사항에 대한 양 도시 간 협력과 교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무더위를 날릴 도심하천 워터파크 신천물놀이장이 십 일 올 여름 첫 개장했습니다. 이번에 개장한 신천물놀이장은 대봉교 상류 좌안 신천 둔치 내 위치해 있고 파도풀, 유수풀, 가족풀 등 다양한 워터파크형 물놀이 시설과 함께 쉼터와 푸드트럭 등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 입장료는 유아와 어린이 삼천 원, 청소년 사천 원, 성인 오천 원이며 운영시간은 주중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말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합니다. 깨끗한 수질 관리를 위해 하루 최소 삼 회 이상의 여과기 운영과 수중 청소기를 가동하며 수상 안전요원 서른 명을 포함한 예순세 명 직원을 곳곳에 배치해 시민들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폭염과 기후, 환경변화 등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폭염 관련 신기술과 제품 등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특화 전시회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국제 쿨산업전이 십 일과 십일 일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국내 칠십칠 개사의 쿨산업 기업과 기관들이 참여해 총 이백 부스가 운영됐고 폭염기후, 산업재, 자원순환, 소비재, 정책 홍보 등의 분야로 구성해 소개됐습니다. 특히 삼십여 개의 대기업 바이어 중심으로 구매 상담회를 개최하고 해외 바이어도 참가해 중소기업 규모의 전시 참가업체들의 판로 개척과 수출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베트남 다낭시 당서기를 비롯한 대표단 열두 명이 십 일 홍준표 시장을 예방하고 한국 베트남 주요 사항에 대한 양 도시 간의 협력과 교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표단에는 다낭시 당서기를 단장으로 다낭시 부시장, 재무국장 등이 참여했고 홍준표 시장과 방문단은 직항 노선 확대와 경제, 관광, 문화 활성화 등에 대한 협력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또 다낭시 당서기의 대구 방문을 계기로 양 도시는 국제통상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엠오유는 국제통상 분야의 협력을 보다 강화해 핵심 협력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는 것으로 국제통상 및 교류 협력 증진, 민간 분야의 협력 장려를 위한 세부사항 등을 담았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대구 행복기숙사에 입소할 이 학기 신규 입사생을 오는 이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기숙사는 오백삼십, 천 명이 입주 가능한 규모며 이번에 모집하는 이 학기 입소생은 연장 희망자를 제외한 삼백여 명 정도입니다. 모집 대상은 대구 경북 소재 대학생, 대학원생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 신청은 이십이일까지 대구 행복기숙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구 행복기숙사 행정실로 하면 됩니다.